하인이 오십칠. 통분해. 통분. 통분. 오케이? 통분. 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B요? 와우. 일이 B분의 B 맞아?
네.
돼서? 통분.
마이너스 C.
어, 통분. 이 규칙이 있어. 됐지? 자, 여기서 이거 두 개 마이너스 C 마이너스 B 보이지? 응. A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맞아?
네.
어, 아, 이게 A구나, 그러면. 괜찮아? 이게 A네. A? 이게 A지? 초록색 보여?
어, A 제곱 아니에요?
알았어요. 그래서 한번 해봤어요. 다시 한다 그러면은 <laughs> 자, <laughs> 자, 다시 할게요. 자, 이게 써도 괜찮아? B 마이너스 A 플러스 C, C 마이너스 A 플러스 B 써도 돼요? 됐어? 어, 다시 해보자, 그러면. B 플러스 C는 넘기세요.
마이너스 A.
어, 마이너스 일 했죠? 이 에이 맞아? 어, 이것도 A제곱 같아? 이 에이 맞아? 이게 마이너스 A잖아. A 마이너스 마이너스, 어, B분의 이 에이지. 네? A 플러스 C. A 플러스 C는,
마이너스 B.
어, 이게 마이너스 B네? 이 비네? 여기 안 봐도 이 씨야?
네.
기분이 좋아. 기분이 좋아. 답은?
팔.
응, 답이야.
아.
오, 지민이 육십오 맞았어요?
안 풀어져 있어? 알았어. 어, 깜짝이야.
아, 어떡하지?
왜?
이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떡하지란 말 하지 말지. 궁금하게 만들어놨어. 아, 맞다, 하연아.
네?
아니다. 궁금하지?
아, 이제 안 된다.
지금 설마 그런 고민거리를 생각하면서 필기한 거 아니지?
아니에요.
육십오야. 이건 이제 앞으로 배워서 하면 돼.
네.
육십오는 모를 수도 있어. 알았죠? 이제 배웠으니까 하면 돼요. 잘 봐. 이거 두 개를 보면은 둘 다 Z는 있어. 잘 들었어? 아, 다시 여기 봐. 여길 봐야 돼. <laughs> 둘 다 Z는 적혀있지?
네.
딴 데 보지 말고 여기 봐. Z만 돼. 둘 다 Z로 돼 있어요. X는 Z로 표현할 수 있구나.
어딨어요?
와우! 잘했어요. 다시요. 삼 와이분의 일은 일 마이너스 Z네. 어, 그럼 삼 와이는 그러니까 양변을 역수 취한 거야.
어,
일 마이너스 Z분의 일. 그래서 그 Y도 Z로 표현할 수 있구나. 이게 핵심이에요. 다시 후루후루 다 아까, 아까 다 돌아갔다? 둘 다 Z가 있네? 이게 시작이라고? X도 Y도 Z로 표현할 수 있어. <coughs> 넣으면 답이야. 알았지? 근데 둘 다 온통 Z겠지?
네.
바꿔치기 했으니까요.
아, 네.
어, 넣을게요. 자, 요거요. 삼, X 보이지? 요거지?
네.
삼, 일 마이너스 Z, 드드드, 드드드, 됐죠? 됐어? 응. 위아래로 Z 곱한다. 머리를 쓰는 건데, Z 갖다 주려고.
네.
응. 삼, 해봐.
마이너스 일
맞아. 계속해.
플러스 Z.
그 이거네?
네.
어, 됐어? 거기 또 Z 마이너스를 바꾼다? 아까 추억인데. 맘대로 바꿔도 돼?
마이너스 일.
어, 와, 통분됐다. 통분됐지?
네.
미래 보여? 미래가 보여? 미래가 보여! 이렇게 되는구나, 그러면.
어,
맞아? 어, 그럼 삼분의 일이 답이죠?
네.
맨 처음 생각이 중요해. 어, 둘 다 Z가 있네?
칠십오 번인데 찾아본 거 맞지?
네.
구 다시 이랑 거의 똑같네요.
네?
구 다시 이랑, 구 다시 이랑 거의 똑같아. 아, 찾, 안 찾으면 이제 할 건데, 알려줄 건데. 어떻게든 맞춰야 돼. 어떻게든. 어, 어떻게든 맞춰야 돼. 어, 어떻게든. 이, 이 생각으로 잘 찾아보세요.
네.
개념편, 개념편 다 뒤지고, 구 다시 이도 이렇게 여기 적혀있고, 점 하나 줬고, 여기 다 줬다. 근데 다시 할게요. 어. 자, 이것만 봐. 딴 데 보지 말고 이것만 보면 돼. 알았지? X는 Y는 점근선 말해줘. 점근선 말해주세요. 어, 점근선. 어, Y 점근선 말해봐. 아, 거기 보면 안 되는데. 자, 다시 할게. 영상에 아마 찍혀 있을 거야. X, 아! 어!
근데 아까 이 밖으로 내보내고,
어. 그럼 이동할 때 점근선을 이렇게 빨리 구할 수 있다 그랬고, 이동 얘기할 때는 아까처럼 완전 채로 해야 되고요.
아,
점근선만 빨리 구하는 방법은 이렇게 하라 그랬다. 점근선 빨리 구하는 꼼수라고요. 안 그러면 아까처럼 막 해야 돼. 오래 걸리잖아. 점근선만 딱 있잖아요.
점근선 보이지?
아, 네.
어, 점근선을 빨리 구하는 꼼수야. A분의 이 보여?
네.
어, 이렇게 보면 이게 Y점근선이야.
네.
그래서 이게 얼마래?
이.
A는
아,
어, 어? A가 일이야? 근데 얘가 얼마래?
삼,
B는?
삼.
됐죠? A, B 다 나왔네? A, B가 다 나왔어요. A가 일이구나. B가, 아하!
아,
어, C를 어떻게 구해요?
이 넣어서. 아, 아닌가.
이를 왜 넣어? 저 조금만 다시 읽어봐.
어, 이거 뭐지?
<laughs> 그렇지, 삼 콤마 사 넣어야지, 그렇지? 어, 삼 콤마 사 넣어야지. 이렇게 삼 콤마 사 넣으면 되죠? C는
마이너스 오.
끝. 바로 저 질문 맞지? 다음 질문 <laughs> 맞지? 일단 적으시고.
아,
조촐하지, 문제가. 어, 확실히 찾아봤지? 이거 하자. 팔십오.
어?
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별표를 소중해야 되는데. 라이트?
네.
알았어, 그럼 다시 해보고. 구십삼으로 가자. 별표를 소중해야 돼요. 자, 역함수 구하는 거 기억나? 이, 이, 이게 슬래시 했던 거.
네.
오케이.
아니요.
왜? 찾아봤잖아.
네, 기억나요.
찾아봤잖아요. 위에 공식 내가 적게 했는데.
네.
위에 공식 있잖아요. 그 연습부터 할게요.
아, 기억난다.
어허.
기억이 나지, 충분히 찾아봤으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어, 자신 있네, nice.
마이너스 이
어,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했었지? 바꾸고, 부호도 바꾸고, 이렇게 하랬지? 요거부터 G inverse F inverse 사. Inverse 갖다 주면 위치 바뀌는 거 맞아? 이렇게 할 줄 알아? 됐어요?
Inverse가 inverse 만나면 사라진다.
어. <laughs> 잘 돼가? <laughs> G한테 사 넣어. G한테 사 넣으세요.
일.
You have pen?
네. 네?
일이 아니거든.
이.
이도 아니죠?
사.
어, 사죠? 펜을 써야 돼요. 됐지? 자, 에프엑스 한번 쓰고 가자. F inverse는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어, 됐어? 됐지? 어, 둘이 똑같을 때도 있어. 어, 괜찮아. 음, 됐어. F inverse 사 넣으세요.
Inverse예요?
네, inverse의 사 넣으란 뜻, 역함수 복습해야겠다, 그치? 어, inverse의 사 넣으란 뜻이죠.
삼분의 팔.
답이야.
어?
어?
이거 쉬웠나?
쉬워요. 지금, <laughs> 지금 쉽다고. 쉽다고!
아니, 해설지 여러 개 나와 있어.
해설지 보지 마. 해설지 왜 봐?
아, 그 혹시 도움이 되지 않으죠?
해설지 보면 까먹는다? 그렇기 때문에 해설지 본 건 다시 풀어봐야 돼.
네.
알았어?
네.
저번 주에 했나? 기억나나? 하연 이거 어떻게 풀었어? 이랬더니 너가 말을 잘못해서. 이런 식이면 너가 맞은 거 내가 다 물어봐야 되는데. 기억나?
아, 네.
해설지 본 거 아니야, 그러면?
그건 아니에요.
그렇군. 해설지 보면 까먹어. 그러니까 봤으면 다시 풀어봐야 돼. 안 보는 게 제일 낫고. 근데 또 안 볼 수가 없으면은 다시 풀면 돼요. 괜찮아요. 다시 풀어야 돼, 근데. 다시 풀어야 돼.
해설, 해설지를 분석하는 모습이 있으면 안 돼요. 해설, 어, 이거 해설지가 어떻게 된 거야? 아, 해설지, 어, 해설지 분석하면 안 돼. 자, 구구, 구구. 아까 한 거네. 이제 할 수 있겠다. 그치? 이번에 이천이십사까지 가잖아요. 아까는 이공이공까지. 아까 천까지 갔었구나, 아까는. 삼 넣어.
<coughs> 삼분의 일.
여기다가 삼분의 일을 넣어야 되네? 라이트?
네.
어, 삼분의 일 넣을게요. 위아래로 뭐 곱할래? 어. 몇 분의?
이,
분의.
일. 이 아니라 마이너스 일.
어, 마이너스 일 됐어?
네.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맞아?
네.
알았어. 너가 확신 있지? 그러니까 암산하면은 확신 있어야 돼요.
아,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암산하는 대신 확신 있어야 돼요.
네네. 어, 어, 맞아요.
맞죠? 어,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까지 다음 단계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놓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놓고 이번에 이 곱할 거네. 맞지? 괜찮아?
네.
어, 마이너스 일분의 안 보이링.
마이너스 삼.
어, 마이너스 삼. 됐네? 됐어? 어, 사. 이제 삼 넣어야겠네? 삼 넣는 거 쉽잖아.
삼분의 이.
뭐야, 이거 하던 거네. 아까 하던 짓이네, 그치? 주기가 삼이구나. 주기가 삼이지?
네.
이천이십사. 삼으로 나눠?
네.
삼, 육, 십팔. 삼, 칠, 이십일. 삼, 사, 십이. 이가 남았네. 이가 남았네. 이가 남았네가 여기지?
네.
맞아? 어, 여기 답이죠. 답이 뭐게? 이를 찾으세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답이에요. 이렇게 하는 거지? 쉽지?
네.
쉬워. 좀 더 찾아보고, 좀 더 이렇게, 좀 더, 좀 더.
어? 아, 아, 아니야. 실력은 안 해도 돼. 팔 번만 하면 되는구나.
아, 그래요?
음. 그러니까 너네가 열심히 해가지고 질문했는데 뭐 한 다섯 개, 세 명이서 다섯 개. 와, 그럼 우리 실력도 해보자. 이런 날이 와야 돼. 그러니까 최대한 맞추려고 막 노력을 해보라고 막 찾아보라고. 찾아봐. 네, 선생님. 나이스.
네.
나이스. 자, 팔 번.
어?
오!
근데 실력 십 번을 했는데.
잘했어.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게 있을 수도 있어요.
네.
팔 번 일단 읽어보세요. 쉬워요. 쉬워요. 여기다 할까? Ready? Start! 직선 구해봐, 직선.
아, 십,
맞아?
시,
어, 그런 다음에 빼는 거잖아. 뭐 뺄래?
사, 시,
응. 맞지? 여기서 두 개 고르면 무조건 위에 거 직선이죠? 어, 이렇게 두 개 골라도 이 직선이지. 그래서 빼는 거지.
네,
맞지? 근데 다시 플러스 일은 해줘야 되죠? 원래 직선 하나는 있었으니까. 또?
육, 시,
맞아요. 됐지? 플러스 일 해줘야 되지? 라이트? 끝! 삼각형. 십 씨. 삼각형인데 뭐.
어, 삼,
어, 됐지? 당연한 거야. 응?
사, 삼,
그쵸? 여기서 세 개 고르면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죠? 됐어? 이건 더하는 거 없다 그랬던 거 기억나?
네, 육, 삼.
그치, 갸우뚱이지. 어, 내가 왜, 왜 질문했지? 답이야. 구하면 답이에요. 어, 지금 이렇게 한 거 맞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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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는 잘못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지각해서 그래.
근데 사 번이 조금 헷갈려요.
알았어요. 적어도구나, 적어도.
네.
어, 일단 이거 팔 번 하시고. 팔 번에 이거 이십육이고, 요거 구십육이에요. 응, 맞아.
네. 백십이? 백이십이?
응. 이십육, 구십육?
네.
이십육, 구십육이면 백이십이죠. 그렇죠? 응? 만약에 사장님이 자네 이십육, 구십육 해서 백십이만 원 줄게 했는데 감사합니다! 십만 원 날라가잖아요. 자, 사 번이 왜 헷갈리는지.
네, 헷갈리네요.
어, 왜 헷갈려? 해볼까, 한번? 총 열세 명이지? 어, 그거 적어도, 어, 적어도, 음. 자, 어떻게 풀었어?
어, 일단
그치?
한 명 뺐는데
적어도인데? <laughs> 적어도면 아닌 경우를 빼면 되지.
아닌 경우요?
어, 적어도면 여집합 빼라고, 그치?
적어도 적어도 한 명은 포함인 거니까
그치? 적어도 한 명씩 들어가래. 모델 가서 하나씩 이렇게 들어가래. 아닌 경우가 뭘까?
빼가
뭐라고? <laughs> 모델 가서 지금 처음 봐서? 그러니까 전체에서요. 아닌 경우를 빼면 되지. 아닌 경우가 뭐겠어?
어, 가수만. 가수만 내어 보면은 나가리잖아.
아, 맞다. 네.
맞아, 말해봐.
칠시사,
어. 아니면은 모델만. 모델만 내어 보면 나가리죠.
육시사.
답이에요. 됐어?
네.
육육오. 아, 육육오 답은 적혀 있겠구나.
네. 어,
음흠.
응? 끝났다.
어, 끝났어. 이제 RPM 해야 돼. Right? 삼십삼. 응? 삼십삼. 한 삼십 몇 문제 숙제겠네? 한 사십 문제 할까?
네, 아니요. 아니, 아니요.
어? 시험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일단 알아서 이렇게 해보자. 어? 페이지 구십일.
짝수면?
어, 홀수는 다 돼 있지?
네.
응, 일단 요거.